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지엠비코리아고요. 종목코드는 013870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8월 30일 오후 4시 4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엠비코리아 오늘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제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제 6,800원 정도 선에서 마감되면 괜찮겠다 말씀드렸는데 6,800원에서 마감이 되었어요. 그냥 6,800원 마감이 되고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 나와주게 되면서 추세선을 완전히 좀 돌파하는 이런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면서 61선 부분까지 한번 건드려 봤다가 그대로 도지로 마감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렇게만 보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거래량 한번 터지면서 강력하게 상승 나와줬다가 거래량 줄어들면서 살짝 이렇게 상승하는 음봉을 만들어준 약간 눌림목과 같은 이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단순 눌림목 같아 보여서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고요. 이대로 이렇게 빠지게 버리게 된다면은 다시 또 요 추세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바로 올려가지고 61선도 완전히 넘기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지엠비코리아 같은 경우에 수소차 테마주로 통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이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다음 달 9월달 초에 9월 초에 이제 수소와 관련된 수소 모빌리티 쇼가 있죠. 이제 그 안에서 한국판 수소위원회도 공식 출범을 하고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 이 수소 비즈니스 서밋 이런 것들도 개최를 하고 그 수소 모빌리티 쇼 그 기간 안에 다 생기는 그런 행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수소 쪽 해가지고 그때까지 좀 지켜보셔라. 대략적으로 9월 8일 뭐 이때쯤까지 조금만 더 지켜보셔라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대기업 회장님들 다 모여가지고 진행을 한다는 그런 부분이 있겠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 지엠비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전에 그렇게 오래도 안 됐어요. 한 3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공시를 띄운 적이 있죠. 현대기아차랑 541억 규모 차세대 수소연료전지 시스템 스택 냉각용 전동식 워터펌프. 그래서 좀 긴데 어쨌거나 이 수소차, 수소연료전지 관련한 워터펌프를 공급을 하고 있다. 그래서 현대기아차 어디 뭐 이름도 없는 그런 곳들이랑 한 것도 아니고 현대기아차랑 공급 계약을 했다. 그런 부분에서 이 현대기아차가 수소와 관련된, 수소차와 관련된 그런 어떤 비전을 보이면 보일수록 이 지엠비코리아는 수소차 관련주로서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대상 차종 같은 경우에는 스타렉스, 넥소, 수소 전용 버스 등등 이런 차종에 쓰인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다음 달 초, 그래봤자 다음 주입니다. 그래봤자 다음 주예요. 다음 주면 9월이고 이번 주도 9월이죠. 내일 모레는 9월이고 다음 주에 열리는 게 수소 모빌리티 쇼고 그 안에서 이런 식으로 총회라든가 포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열릴 예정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좋은 이런 현대차가 수소차랑 수소연료전지 관련한 얘기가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겠다. 그런 부분에서 지엠비코리아가 또 관련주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기관 매수세가 조금 있긴 한데 그렇게 의미 있을 정도로 많은 부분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금융투자 쪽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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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매수세가 다시 또 들어왔어요. 지난주에 이제 한 이틀 정도 매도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부분이 있겠고, 그러면서 오늘 굉장히 좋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수소차 충전소 쪽으로 해가지고 좀 시세가 많이 나왔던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수소차 충전소 관련해가지고 이제 좀 설치를 조금 더 많이 하겠다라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제이엔케이 히터라든가 에코바이오라든가 제이엔케이 히터랑 에코바이오 이런 회사들이 좀 상승이 좀 나와줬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수소차는 오늘 약간 눌림목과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지난주 금요일에 상승이 나왔다가 오늘은 살짝 쉬어가는 흐름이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쉬었기 때문에 또다시 충분히 모멘텀이 있으므로 이 윗꼬리 다시 먹어가는 상승세가 나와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는 최소 한 6,800원 지지를 해줘야 되겠고요. 지금 위에 좀 많이 걸릴 수가 있는 저항들이 많은데 대략적으로 그냥 윗꼬리는 한번 먹으러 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날 생긴 윗꼬리 대략 241선 부근, 241선 부근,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7,600원 정도, 여기까지는 그래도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상 지난주 굉장히 강력하게 상승세 끌어올려놓고 240주선 부근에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월요일 딱 시작할 때 갭상승시켜서 올려놨어요. 잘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10주선 위에까지도 올려놓은 부분이 되겠고, 이번 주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 나와주면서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주봉도 괜찮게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까지 내려오던 추세를 좀 꺾어주는 듯한 이런 흐름이죠. 쏟아지다가 쏟아지다가 반등 나와주고 다시 조금씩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상으로도 대략적으로 이 윗꼬리 정도까지 7,600원 부분까지 한번 먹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보게 된다면 8,200에서 8,400 구간, 여기는 조금 세 보입니다. 저항이. 그래서 이 구간까지 노려볼 수는 있겠다. 지금 월봉 같은 경우 내일 완성이 되죠. 내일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달 좀 많이도 뺐고 오르기도 올랐었는데 어쨌거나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엔 양봉을 만들어 놨어요. 양봉을 만들어 놨고 내일 하루 남았는데 내일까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내일 어떻게 완성이 되는지. 그래도 지금 이 바닥 대략적으로 6,700원 이 정도를 좀 지지를 해주면서 마감이 되어가고 있는 부분이 되겠고, 계속해서 음봉이 계속 나오다가 음봉 나면서 계속 하락만 나오다가 드디어 양봉이 나와주면서 어느 정도 하락이 그쳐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내일까지 지켜만 줘도 충분히 괜찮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또 끌어올릴 수도 있는데 일단은 버텨만 줘도 충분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 9월달 수소 모멘텀과 함께. 그래서 거의 뭐 월봉상으로도 마찬가지로 대략적으로 8,000원대, 여기는 좀 세 보이네요. 8,000원대. 8,000원대 세 보이는데 여기까지도 좀 월봉상으로 보니까 약간 좀 텀을 가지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엠비코리아 오늘 뭐 괜찮은 상승으로 끝났고 오늘 거래량도 많이 줄면서 괜찮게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수소 모멘텀 가지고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셔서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홈페이지가 나와 있죠. 여기서 2021 무료 추천 종목 메뉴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장 시작 전부터 장전 브리핑을 미리 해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공지사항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고, 이런 식으로 장전 미국 증시, 전날 미국 증시 이런 현황 등, 그리고 국내 증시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그런 얘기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장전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장이 시작되게 되는 9시, 장 시작되는 9시가 되게 되면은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단타 종목으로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이런 식으로 매수가랑 1차 목표가, 손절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고 있는데 이런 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AP테마주 검색기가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이 있는데 이 테마주에 대해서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테마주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거고요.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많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